있습니다. 해변을 따라 북쪽으로 약 1700m 지점에 육지와 연결된 작은 섬이 송도섬이며 이곳 송도섬까지가 우리나라이며 남방 한계선입니다. 자, 그 뒤쪽에 보이는 커다란 바위산이 구선봉이며 이곳 구선봉부터가 북방 한계선이며 북한 지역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구선봉과 송도섬 사이가 비무장지대이며 그 가운데 지점이 군사 분계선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송도섬 좌측 10시 방향 쪽으로 보시게 되면 2층 현대식 건물이 갖추게 됩니다. 이 건물은 우리나라 군인들이 주 야간으로 경계 근무를 서고 있는 한국군 관측소이며 일명 금강산 전망대라고 불리우는 곳입니다. 과거에는 이곳 금강산 전망대에도 일반인이 출입을 할 수 있었으나 지금 현재는 일반인이 들어갈 수 없는 통제구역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앉아계신 자리에서 9시 방향 쪽으로 보시게 되면 뾰족뾰족한 커다란 바위산이 금강산 중에서도 가장 아름답다 불리우는 외금강 쪽의 1천여 봉우리가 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자리에서 약 16km밖에 안 되는 아주 가까운 곳에 금강산이 위치하고 있으며 이곳 금강산이 선명하게 잘 보이는 날이 1년 365일 중에 100여일도 채 보이지 않는 곳입니다. 허나 오늘이 그 100여일 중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금강산 남능선을 보시게 되면은 성곽처럼 지어놓은 우리나라 최북단에 있는 마지막 초소이며 일명 369GP입니다. 현재는 이 369GP에는 병력과 화력은 모두 철수한 상태입니다. 자, 그 맞은편 오른쪽 능선에는 북한군 초소가 위치하고 있으며 북한군 초소 역시 병력과 화력은 모두 철수한 상태입니다. 자, 다음은 금강산 전망대 맞은편 오른쪽 산 정상을 망원경으로 보시면 네모난 건물이 하나가 보입니다. 이 건물은 북한 군인들이 운영을 하고 있는 351고지이며 일명 북한 전망대라고 불리우는 곳입니다. 북한 전망대는 우리나라하고 달라 일반인들은 관람을 할 수가 없고 고위급 간부들이 와서 우리나라 지역을 관측하는 곳입니다. 과거 6.25 전쟁 당시는 356고지였으나 6.25 전쟁 당시 산 정상이 5m가 내려앉아 현재는 351고지라 불리우는 곳입니다. 자, 다음은 12시 정면에 보이는 커다란 바위산이 금강산 줄기에서 동쪽으로 뻗어있는 마지막 봉우리 구선봉입니다. 옛날 신선 9분이 하늘에서 내려와 바둑을 두셨다 하여 9구자에 신선 선자에 봉우리 봉자를 써서 구선봉이라 불리고 있으며 현재 북한 주민들은 낙타의 등처럼 생겼다 해서 낙타봉이라 불리우는 곳입니다. 자, 구선봉 좌측 하단부를 보시면 조그만한 호수 하나가 보입니다. 이 호수는 전래 동화에서 나오는 선녀와 나무꾼의 전설이 담긴 밤호라는 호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바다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5개의 섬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일대가 바다 위에 떠 있는 금강산이나 하여 바다 해자의 해자 금강산의 금강을 해서 해금강이라 불리우는 곳입니다. 이 해금강 일대에는 날씨가 맑은 날에는 북한의 어선들이 나와 고기 잡는 모습도 자주 관측이 되는 곳입니다. 자, 다음 정면을 보시게 되면 도로가 관측이 됩니다. 이 도로는 여러분들이 검문소를 지나 올라오시던 길 좌측편에 있는 남북 출입국 관리사무소를 기점으로 해서 두손봉 뒤에 있는 온정리라는 마을까지 가서 금강산 육로 관광을 하고 있던 금강산 육로길입니다. 허나 지금은 금강산이 중단된 관계로 이 도로는 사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육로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철길이 관측이 됩니다. 이 철길은 옛날 양양에서 원산을 이어주던 동해 북부선이었으나 6.25 전쟁 당시 파손이 되었다가 2007년 5월 17일 날 첫 시범 운행을 한 동해선 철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전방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망원경으로 망원경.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 위원장 춘천 천안 화천 양구갑 국회의원 서영입니다. 이렇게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신 모든 언론 여러분들과 우리 강원도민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바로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를 모시고 강원권 공약 발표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원도 얘기니까 다시 하시죠. 네, 우리 언론인 여러분 아침 일찍 최북단 지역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우리 강원도 끝단에 남북이 대치하는 현장에서 새로운 꿈이 피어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20대 대통령 선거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강원권 지역 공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지난 강원 방문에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지만 강원도는 저와 특별한 인연이 있는 곳입니다. 아버님은 삼척의 도계광산에서 일하셨고 큰형님은 일찍이 태백 황지에서 삶을 일궈 지금도 살고 계십니다. 제가 줄곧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강원도야말로 분단 70년 남북 대치 상황에서 가장 큰 희생을 치른 지역입니다.
대한민국 안보를 위한 접경지역 규제, 군사시설 보호 규제, 수도권의 맑고 깨끗한 물과 공기의 공급을 위한 각종 환경, 산림 개발 제한 규제, 그리고 산업 구조조정 과정에서 진행된 석탄 산업 셧다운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규제들이 강원도에서 사람이 떠나가고 산업이 쇠락하고 경제가 침체되는 아픔을 겪게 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공동체를 위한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있어야 마땅합니다. 저 이재명은 이곳 강원도를 다시 한번 도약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반도 평화 경제 시대를 선도하는 디지털 그린 뉴딜의 메카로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접경과 DMZ가 더 이상 질곡이 아닌 기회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굴뚝 없는 4차 산업 시대에는 강원도가 디지털과 그린 에너지 산업의 중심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수도권 시민의 휴양지를 넘어서서 글로벌 평화 관광지로 성장하는 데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민주당 정부가 추진해온 평화경제와 강원 발전의 약속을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과제로 강원도를 평화특별자치도로 만들겠습니다. 강원도가 남북평화시대를 선도하는 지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강원평화특별자치도 설치법 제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평화경제특별구역을 지정하고 왕래와 교역의 절차를 간소화해서 남북경제협력, 공동자원개발을 지속 추진하겠습니다. 남북 상황에 좌지우지되면서 사업 추진이 지연되는 일이 없도록 사업 단계를 명확히 나눠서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동해와 DMZ 국제관광 공공특구를 조성하고 금강산 관광을 재개하겠습니다. 한반도 평화는 우리 모두의 생존 문제입니다. 2008년 이후에 닫혀버린 금강산 관광의 문을 최대한 빠르게 다시 열겠습니다. 금강산 관광 재개를 시작으로 2018년 남북 정상이 합의한 원산, 금강산, 고성, 강릉에 이르는 동해관광 공동특구를 조성하고 세계인이 깊은 관심을 가진 DMZ 평화 생태 관광을 추진하겠습니다. 관광과 스포츠 등 비정치적 분야 교류부터 시작해서 남과 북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실용적인 대북 정책으로 남북 상생을 추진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데이터 기반의 바이오 헬스 융복합 벨트를 조성하겠습니다. 굴뚝 없는 디지털 4차 산업혁명 시대는 강원도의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공공 데이터를 기반으로 바이오 헬스케어 및 맞춤형 의료 서비스 산업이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충분히 지원하겠습니다. 정밀의료 데이터 산업과 수열에너지 클러스터를 연계해서 바이오 의료 분야 지역산업 생태계를 완성하겠습니다. 중화항체 치료제 개발 지원센터 설립 지원으로 글로벌 백신 치료제 개발에 참여 기반을 만들겠습니다. 넷째, 수소, 풍력, 바이오 등 인프라 확대로 강원도를 탄소 중립과 그린 뉴딜의 메카로 만들겠습니다. 세계적인 탈석탄 추세로 인해서 강원도의 경제적 어려움이 점차 커져가고 있습니다. 제 아버님께서 일하셨던 삼척 도계 광업소도 폐광을 앞두고 있습니다. 태백의 장성 광업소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원도의 지속가능한 경제 기반을 만드는 전환 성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동해바다의 풍부한 풍량을 활용해서 풍력 발전을 추진하고 그린 수소 연구 및 생산단지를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액화수소 저장 및 운송 중심 클러스터도 조성해서 수소경제 생태계를 구축하겠습니다. 강원도가 산업화 시대에 대한민국 에너지의 중심이었듯이 그린 에너지 시대에 새로운 에너지 메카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강원도가 지닌 천혜의 환경을 활용해서 해양, 산악, 내륙 관광을 육성하겠습니다. 관광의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특정 계절에 집중되는 강원도 관광이 사계절 내내 가능하고 또 다양한 레저와 체험, 힐링과 치유가 이루어지는 관광으로 변화 발전시키겠습니다. 동해관광공동특구와 연계해서 강원도를 종합적인 레저와 휴양을 위한 세계적인 관광지로 격상시키겠습니다. 강원도 면적의 82%에 이르는 산지를 친환경적으로 활용한 산림 휴양 관광을 활성화하겠습니다. 호수를 활용한 국가 정원 조성 및 관광 레저 활동이 가능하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한반도 평화 경제를 위한 교통망을 확충하겠습니다. 강원도의 단절된 철도 및 고속도로망을 확충해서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한 기반을 확실하게 만들겠습니다. 남북 간에 끊어진 철도와 도로를 연결해서 강원도가 북방경제 진출의 핵심 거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서고속화철도, 동해북부선 철도, 옹천 용문선 철도 같은 철도 노선, 그리고 제천 영월간 고속도로, 제2경춘국도 건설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평화시대를 대비하고 균형 발전을 실현하기 위해서 제천에서 원주 강릉으로 이어지는 강호축철도, 영월 태백 삼척고속도로, 속초 고성 동해고속도로, 춘천 철원 중앙고속도로 연결 같은 교통 인프라 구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폐광 및 접경 지역에 대한 경제 자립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강원 지역에서도 더 특별한 희생을 치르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폐광 지역과 접경 지역들입니다. 폐광 지역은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으로 현재 채굴 중인 탄광까지 폐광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접경 지역은 군부대 통폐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는 물론이고 탄광과 군부대에 의존적인 지역 경제가 대면적인 위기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탄광 지역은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지정하겠습니다. 선제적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하고 카지노 중심의 강원랜드를 고품질의 문화공연, 마이스 산업 같은 문화관광 콘텐츠 산업과 병행되도록 육성해서 지역 일자리 창출과 자립경제 기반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접경 지역은 군부대가 빠져나간 군 유휴 부지를 적극 활용해서 혁신기업 도시를 조성하고 또 주민 피해를 최소화하겠습니다. 군부대 통폐합 과정에서 발생하는 피해 지원 강화를 위해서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을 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2중 3중의 희생을 치러온 강원도에는 더 특별한 보상이 필요합니다. 더 행복하고 공정한 강원도, 한반도 평화시대를 선도하는 강원도를 저 이재명이 또 이재명 정부가 확실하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디지털 그린 뉴딜을 이끄는 강원도의 발전과 도약, 이재명 정부가 제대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강원도를 방문하셔서 이틀째 진행을 하고 계신데 우리 설악산 오색 삭도와 관련된 후보의 추가적인 좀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이 약간의 의사 전달에 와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과거에 오세 삭도를 반대한 게 맞습니다. 공식적으로 반대를 했는데 그때 반대한 이유는 환경 훼손을 최소화하는 방안이 필요하고 또 전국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관심사가 이 설악산이 많은 사람들이 아끼는 자연 자산으로, 자연 관광 자산으로 후대들까지 계속 활용할 수 있게 되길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삭도의 위치, 또 고도, 또 친환경적인 방안이 필요하다라는 취지였고 어제도 그런 말씀을 저희가 드렸던 것입니다. 지금도 여러 가지 정부 부처 간 그리고 국민들 간의 논란이 있는데 지역 경제도 살고 산악 관광도 활성화되고 또 그러면서도 환경 훼손이 최소화되는 방향에 대안이 제대로 구축이 되면 충분히 가능한 방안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2월 17일 권익위가 또 방문해서 현지 조사를 한다고 하니까 좋은 대안이 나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의 강원권 공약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우리 물어볼 말이 있을 것 같은, 예.
예. 질문 뭐 드려도 됩니까?
이 오늘 공약과 관련해서.
예.
네. 그러시죠. 여기까지 오셨는데.
그 후보님, 머니투데이 이정석입니다.
네.
그 후보님께서 11월에 그 사실상 통일 상태를 추구하고 실현 가능성 없다고 하셨는데 이 입장이 그대로이신지, 그리고 오늘 발표문에도 통일 내용은 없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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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입장이 그대로이신지 조금 궁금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반도의 영구적인 평화와 안정을 위해서는 당연히 우리 헌법이 정하고 있는 통일을 지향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현재 상태에서 단기적인 과제로 통일을 직접 추구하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매우 취약하다. 그래서 지금은 소통과 교류, 협력, 공존과 공동 번영에 중점을 두고 이게 계속 확대 발전이 되면 사실상 통일이나 다름없는 상태가 되도록 목표를 단기적으로 설정하는 게 맞다는 게 우리 학계와 또 우리 여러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그런 면에서 통일을 단기적인 직접 목표로 하기보다는 실현 가능한 사실상의 통일 상태, 통일한 것이나 마찬가지인 그런 상태를 만드는 것이 실질적으로 헌법이 정하는 통일에 이르는 길이겠다라는 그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일각에서 이제 통일부의 명칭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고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이제 남북협력부, 평화협력부 이런 방식으로 이름을 정해서 단기 목표에 오히려 충실한 것이 장기적인 통일에 이르는 현실적인 또 실효적인 길이겠다는 논의도 있다는 말씀을 미리 드리고 저희도 고민 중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겠다는 건 아직은 아닙니다. 그런 고민이 필요하다. 그 말씀드렸습니다.
네, 기자단 일문일답 시간이 또 별도로 마련돼 있으니까요.
따로 있었어요? <laughs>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네.
후보님 이제 이동 시간 때문에요.
이동 시간 때문에 저희 브리핑 시간.
아, 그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따로 있습니다.
그냥 가면 어떡해요?